조성진 팬클럽하고 둘이서 팀이 얘가 더 잘 친다. 그래 둘이 배틀 있대. 팬클럽 배틀이.
사진 좀 빼주세요.
에?
사진 좀 빼주세요.
어디요? 예. 아니, 단체 사진에 나오는 건 어쩔 수 없죠.
아니, 이건 이렇게 얼굴 보이는 거, 예, 이런 거 좀 빼주세요.
아, 단체 사진. 아, 그러니까 단체 사진을 찍지를 말아야 돼.
예, 제 단체 사진 잘 안 찍어요.
음.
혼자서 텅텅하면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자.
아니 맨 앞에 풀 안에서 텅텅거리고 있는 거야. 수영을 하다가 이분이니까 불구했어. 이제 이 머리 하는 데 있잖아. 머리 하는 데 오는데 이놈만 다 빠져있더라고. 그래서 아, 이놈이 한국인이겠구나 이렇게 했는데 더 확실한 거는 이놈이 드라이 하다가 발가락
음.
자기네들의 비교 대상은 한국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야, 여행사 이름이 어디서 유래한 거냐? 우리엘.
몇 번을 얘기했는데?
아니, 난 처음.
아, 저희 천사 이름이 라파엘, 가브리엘, 미카엘.
라파엘, 가브리엘, 그래. 미카엘.
이 셋은 정경에 나오는 천사인데 이건 외경에 나와.
그래. 우리엘.
근데 개신교는 외경을 인정하지 않는 외경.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천주교에는 외경이 있어.
우리가 야외를 간다는 거야, 신사를.
예.
원래 스케줄은.
예.
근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서
아, 알아서 하세요.
저기 가이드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디 실내나 이런 박물관이나 이런 데 가보자 라고 제안을 했는데 하나도 없고.
아, 뭐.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지금 바꾸기는 어려울 거야, 그지?
슈퍼.
면세점을 한 번 더 가? <laughs> 면세점을 한 번 더 가?
뭐 살 게 있나?
그래서 사람이 이런 날도 본다. 저것들은 죽어도 못
아일랜드하고 영국 뒤집혔는데. 아일랜드하고 영국하고 완전 뒤집혔지. 아일랜드 식민지 국가인데 한국과 유명하지 않았어.
아일랜드 옛날에 굉장히 없이 살았잖아.
제일 못 사는 나라.
천대받고. 굶어 죽었잖아.
이 가이드한테 어려운 과제를 줘버렸어. 아, 그냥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공항 가자. 가면 돼.
뭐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 살 것도 많고.
공항을 빨리 가자 그러면 그래.
그건 너무 일찍 가.
여기서 구경을 한 판 더 해.
어?
지금
우리 여기 신사 가면 다른 특징이 있어요? 신사 가면 다른 특징이 있다거나
우리가 드라이브 갈 데가 없고요.
안 보면
공항으로 가가지고 바로 가서. 근데 화산이 차에서도 보이고 밖에서도 잠깐만 가서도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걸어서 5분이니까 차에서 잠깐만요. 여기 모여볼게요.
잠깐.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의견을 모으는 거야.
저 섬에 가고 싶다.
그래서 어디 저기 갈라 그러면은 배 타고 어디서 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오늘 일정이 소화신산이라고 있는데 거기서는 많이 걷지는 않고 밖에서도 볼 수 있고 위로도 잠깐 올라갈 수 있고 그런 데예요. 그렇게 산이 안 높아요. 근데 보실 분들은 우산을 미리 챙겨주시고 나는 그래도 비 맞기 싫다 하시는 분은 그냥 차에서 이렇게만 보여도 보이니까 차에서 계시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니, 똑같이 해, 똑같이 해.
예.
그러면 차에서도 볼 수 있고 그러면 차에서 보고. 어?
<laughs>
왜 그래? 몇 사람 때문에 몇 사람 때문에
공항에서 시간이 그럼 너무 많이 남으실 것 같아요.
아니 원래 계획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차에 없어요. 개인 우산 갖고 계신 분 지금 꺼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개인우산 가진 사람 꺼내고 아닌 사람 버스 앉아 계세요.
차로 얼마 안 가요. 한 10분 거리밖에 안 되는데 예, 가가지고 이렇게 바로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려서 보실 분들 우산을 미리 챙겨주시고 차에서 지금 못 꺼내니까 그것만 해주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잊어먹은 거 없나? 지금 이제는 우리 바로 한국 갈 거니까 그래서 금방 보고 한국 갈 거니까 잊어먹은 거 없나 한번 체크해 주세요.
여기서 공항까지는 얼마 걸려요?
2시간 조금 안 걸려요.
가다가 휴게소 한번 쉬면 되지 않을까?
뭐 그래도 되고 휴게소 한번 쉬면
아니 화산 가는
2시 비행기.
그러니까 말이 많으면은 우리가 움직이지를 못해.
11시
그러니까 따릅시다. 예? 에브리바디, 오케이?
자, 차 탑승하겠습니다.
여행사 대표다.